어떻게 너무 어색하다. 누가 이렇게 찍는 거 처음이에요. 아, 진짜로? 저는 <laughs>
야, 왜 이렇게 부끄러워? 너 카메라 좋아하잖아.
아, 좋아하는데 아, 이렇게 작정하고 하니까 되게 부끄럽다.
야, 씨.
인생뮤직의 인테리어 담당 디자이너 오유림이고요. 본사 이사갈 곳 인테리어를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일정은 3월 3일부터 4월 5일까지로 총 한 달 정도의 일정으로 보고 있는데 3월 3일 기점으로 해서 철거부터 전기, 목공
이것저것 조명 타공, 도장, 도배, 바닥, 데코타일 마감.
이런 식으로 진행이 쭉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저희 완공 일자는 4월 1일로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만관부! <laughs> 제가 스케치상으로 한번 레이아웃 잡아보았던 시안이고요. 저희 이쪽이 지금 근무하게 된 사무동 쪽 벽을 기점으로 해서 이쪽이 공연장 쪽입니다.
라운드는 사실 무대가 예쁘긴 한데 이렇게 앉을 때는 많이 앉을 수 있는데 출입구가 너무 많이 이제 보이니까 공연에 집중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서.
다시 생각을 해본 게 그냥 아예 이쪽 기둥이랑 여기 있는 기둥까지 단상을 갖다 쭉 펴버리자.
뭐 하시고 계세요 지금?
이거 1급 비밀.
아, 보면 안 되구나. 죄송해요. 블러 처리 해드릴게요.
사실 비밀은 아니고 그냥 오버 한번 해봤어요.
오! 되게 예쁜데요 이거?
아, 이거 오늘 결점이 하나 생겼는데 마우스 패드를 예쁜 걸 샀어야 되는데 지금 요걸로 지금.
네. 이것도 괜찮은데요?
이거 괜찮아요. <laughs> 코리안 킹. 다른 책상이랑 비교했을 때 제 책상의 차별점.
참 특이한 거 좋아하세요. 좀 특별한 거 좋아하세요. 자기가 특별해야 된다.
왜요? 별로 특이한 거 없는데요?
질문을 하신 이유가 그거잖아요. 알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요.
제가 원하는 답변이 안 나와서 저도 모르게 <laughs> 발끈.
어머, 귀여워.
귀엽죠?
이름도 있어요.
얘 이름 뭐예요?
햄리우스. 햄스터라서 햄리우스로 바꿨어요. 얘 나름 햄스터 나라 국왕의 아들이에요.
유림이가 세계관을 구축을 해줘가지고.
저의 세계관도 구축해 주시면 안 돼요?
지혜 씨는 유림이가 세계관 전문.
그 <laughs> 말은 왜 한 거야 그럼?
아니 그냥.
아, 뭐 특별한 거 많네요 여기에. 근데 제일 특별한 게 뭔지 아세요?
코스터. 뭐예요?
바로 당신.
아니, 내가 이거 나올 줄 알았어. <laughs> 바로 당신이 나올 줄 알았어.
바로 you.
이 좋은 분위기에 열일하고 계시는.
아니.
제가 제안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저희 인테리어 제안서이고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만들진 않았는데 저희 사무실 인테리어 할 때만큼은 최대한 conceptual하게 만들고 싶어서 제가 제작을 해보았어요. 저희 컨셉은 바우하우스가 컨셉이고요. 이런 식의 알록달록한 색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도 이런 컬러감과 이런 형태에 대한 그런 컨셉을 잡았고요. 합판은 이런 식으로 생나무를 사용을 해서 이번에 저희 인테리어 컨셉을 밝힐 거고, 또 저희 시그니처 컬러가 오렌지 컬러잖아요. 약간 잔잔한 스타코 느낌으로 해서 오렌지 컬러를 갈 거예요. 가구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컬러감 있고 빈티지한 느낌의 가구들로 이번에 구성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도면을 작성을 했고요. 평면도, 천정도, 뭐 전기 콘센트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는데 그 반장님들이 시공하시기 편하도록 제가 작업을 해둔 도면입니다. 이렇게 어떤 조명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스펙도 같이 정리를 해두었고요. 그러면 이거를 3D 화면으로 켜드릴게요.
우와. 우와.
자, 이렇게 한번 저희 따라다란딴 한번 투어 해볼게요.
우와. 우와.
신기하죠?
대박.
3D. 요즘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되면 open meeting room.
오, 너무 찐 같아. 네.
가구도 실제로 이 제품으로 넣을까 생각 중에 있어요.
우와.
그래서 지금 제가 가구 업체랑 계속 소통 중에 있고, 저희 이 미팅 룸 뒷면으로 해서 이렇게 생긴 장을 하나를 넣어가지고 뭐 직원들 옷이나 아니면 비품 같은 것들 넣어두는 거 만들 거고, 그리고 이쪽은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 하나 만들고 예쁜 그림 하나 걸어둬서 그 전기 배전함이 현장에 여기 있거든요.
네.
그걸 좀 예쁘게 가리려고 해요. 아래쪽은 책장을 제작을 할 거고, 그리고 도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번에 합판 도어로 마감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또 햇빛도 조절할 수 있어요.
우와.
신기방기?
야, 이거 어떡하냐?
네?
세상 너무 좋아져. <laughs> 이거 어떡하냐? 내가.
아, 진짜 웃겨. 여기가 이제 제가 가장 예뻤으면 하는 공간인 저희 미팅룸이에요.
네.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단체로 회의할 수 있는 회의 테이블이랑 유리칠판 놓을 거고, 그리고 요 반대쪽으로 해서 마감재를 올려둘 수 있는 선반을 같이 짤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샘플들 받다 보니까 패브릭 제품들도 꽤 있어서 여기에다가 이런 사다리 같은 거 하나 두고 패브릭들은 걸어두려고요. 미팅 룸 같은 경우에는 유리로 된 슬라이딩 도어를 둬가지고 사무실에서 봤을 때 벽으로 막혀있지 않고 답답하지 않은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실로 가볼까요?
우와.
여기가 저희 직원들이 근무하게 될 오피스 사무실입니다.
요렇게.
네, 이렇게 해서 우선은 12개 책상 정도로 해서 구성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책상이 지금 이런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중간에 지금은 투명으로 구성을 해놨는데 타공판 같은 가림막을 줘서 서로의 시선이 그렇게 마주치지 않도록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저희 캡틴이 있게 되는 캡틴실이에요.
음.
캡틴이 일을 하다가도 중간중간에 좀 쉴 수 있도록 여기에다가 이런 간이 daybed 같은 거 하나 놔드리려고요.
음.
우리 캡틴 절대 지켜!
<laughs> 그리고 저는 이런 남는 공간들, 그러니까 여기에 도어를 달고 뭘 하다 보면은 이렇게 좀 남는 이 깊이가 생기게 되는데, 이 깊이도 그냥 목공으로 막아버리는 게 아니라 어차피 막을 거라면 여기다 그냥 책장을 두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래쪽에다가 턱을 구성을 하고 위로는 책장을 놨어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저 카메라 여기다 놓고 싶어요.
네. 아, 진짜요? 너무 괜찮은데요?
네.
그래서 필요한 장비들이나 비품들 여기다가 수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공연장 쪽으로 가볼게요.
오! 너무 기대돼.
공연장은 이런 느낌입니다.
와. 오, 진짜 대박.
공연장도 제가 합판 벽으로 갖다가 포인트를 같이 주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되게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이 실제로 들 거고요. 들어왔을 때 보이는 이쪽 벽면에는 저희 시그니처 컬러를 같이 구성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벽이나 천장들은 다 합판으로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무대 규모는 이렇게, 무대가 아닌 다른 곳들에는 의자를 놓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끝!
Good!
Good!
Good.
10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1000점.
진짜?
응.
와! 그럼 이제 이 다음 영상은 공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